미국의 농사 시스템이 이렇게 합니다. 그러니까 뭐 그냥 손으로 가서 옛날에 어른들, 우리 집에는 그런 거 농사 짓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뭐 논 그거 한 천 평 있어도 그거 다른 분들이 와서 다 농사 짓고 우리는 그런 거 할 줄 몰라요. 그런데 참 뭐 낫 가지고 이거 하고 호미 들고 참 우리 조상님들이 고생 많으셨지 뭐. 이렇게 대량으로 농사 짓는 것을 우리 한국 사람들은 몰랐으니까 비교 대상이 없으니까요. 그래서 중국 그 미개한 나라서부터 우리나라 그리고 일본 이러한 그 전근대적인 그 사회의 영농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 거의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 수작업으로 했죠. 이 앞에 있는 것이요, 땅을 쪼개고 땅을 쪼개고 뒤에서 땅을 어 이렇게 푸슬푸슬하게 하면서 이게 트랙터가 하나가 끌고 가는 거예요. 이제 이쪽으로 한번 보자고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기 보이는 게 요게 썰애라고 하는 거예요. 땅을 이제 곱게 잘 이렇게 갈아서 해주는 거. 그러니까 저 사이에도 있고 이렇게 넓은 이것을 그 아까 그 트랙터로다가 한 번에 끌고 가, 끌고 가서 썰애기까지 끝내는 것입니다. 자, 저쪽에 이제 쟁기가 또 있으니까 쟁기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이거는 저기에 무슨 작두날 같은 거에 많이 달려서 아마 땅을 깊게 쪼갤 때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큰 기계도 있고, 또 이쪽은 아마 그 옥수, 아니 옥수수란다. 보리나 밀을 다 심고 땅을 이렇게 눌러주는 롤러 같으네요. 이게 참 저 앞에 트랙터에다가 달고 끌고, 그럼 이제 이게 어마어마한 무게 그 쇠네요. 그 아스팔트 할 때 그 롤러처럼 그렇게 큰데, 이것이 양쪽에 이렇게 벌려서 어, 한 삼 차선 넓이로 되게 해서 아마 씨를 다 뿌리고 그리고 땅을 이렇게 꼭꼭 눌러주는 그러한 기계예요. 저기 이제 끌고 아까 그 트랙터 다니듯이 다니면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혼자서 농사 짓는 거예요. 이 내가 저 아까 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 엄청 많이 왔어. 트랙터가 아까 여기에 있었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그 버팔로 점프에 갔다가 오다가 보니까 그 트랙터가 옥수수 밭으로 지나가니까 내가 쫓아 들어갔지. 자, 그래서 이제 이러한 기계 있고, 여기 이제 또 그 대륙에서 쓰는 쟁기 이거 한번 이제 보고, 저 꼭대기 올라가서 이 집 전체의 그 농경지가 어느 정도 되는지, 아까 내가 저, 저 위에서 볼 때 한 천만 평 되겠다고 했더니 그거 훨씬 더 돼요. 여기 이제 쭉 다니면서 보니까 그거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. 여기에 있는 것이 어, 미국의 쟁기예요. 그래서 지금의 쟁기는 이렇게 그 피자를 자르는 그 둥근 칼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그 쟁기가 똑바로 가면 그 땅에 깊게 금만 거지잖아요. 그래서 요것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해서 끌고 가면 이렇게 비스듬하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끌고 가면 어, 흙이 이 옛날 그 재래식 쟁기로 어, 땅을 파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넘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뒤에도 또 한 줄 있어요. 그리고 그 뒤에는 어, 한 번에 그 이렇게 거칠게 갈아엎은 그 땅을 또 곱게 긁어주는 그러한 장치가 뒤에 계속 붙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옥수수밭이나 밀밭이 아마 서로 각기 다른 이런 그 농사 짓는 도구를 사용해서 어 그렇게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트랙터가 걸고 얘를 끌, 이걸 끌고 가야 되는데 이게 저 오천삼백 씨씨 저런 차 갖고 되겠냐고요. 그 어마어마한 그 헤비 듀티 미싱으로 그렇게 농사를 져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것도 아이오와 오하이오 또 일리노이 그 평원에서 쓰는 것보다는 적어요. 왜냐면 여기는 어, 내 생각에 이렇게 구릉이 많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한 번에 완전히 넓은 거 가지고 어, 하지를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쟁긴날을 세어봤더니 스물둘, 마, 마흔네 개였었나? 마흔여덟 개인가 그랬어요. 마흔네 개인가? 뭐 그렇게 됐어요. 그런데 그 일리노이, 오하이오 그런 대평원에 가면 쟁기날이 여섯여섯, 육십육 개가 그냥 끌고 가는 거예요. 그러면은 한 번에 이랑이 여섯여섯 개씩 육십육 개씩 그렇게 만들어서 지나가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게, 어, 생긴 거는 좀 이상하게 생겼지, 이게 뭐 엄청 두꺼운 쇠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가면서 들이 파엎고 이렇게 하고 막 다양한 도구를 사용을 해서, 어, 필요하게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게 여기가, 어, 가벼우면 이거 이 자체만 해도 뭐 몇 톤이지만 가벼우면 이게 땅이 잘 안 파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 또 이 엄청난 무게, 이 무게 쇠를 양쪽에 이렇게 여기다가 끼워서 이렇게 땅에 눌러주게 그렇게 또 돼 있는 거예요. 어, 이쪽에도 뭐 엄청나다. <laughs> 근데 이제 이것도 또 몇 년 지나면은요, 또 새로운 거 아주 묘한 아이디어로 만든 그런 그 쟁기 시스템이 또 나옵니다. 내가 이 대륙을 계속 이렇게, 어, 한 삼십 년도 넘었죠. 그때 조지아, 플로리다, 그 노스캐롤라이나 쪽에, 그쪽에 이제 여행하면서 봤을 때와 지금은 이런 기계 설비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것이 최근에 나온 것입니다. 한 이십 년, 삼십 년은 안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이러한 시스템으로 피자 칼 같은 걸로 땅을 파서 엎고, 그 다음에 나올 것은 또 어떤 건지 모르죠. 좀 기대해 봐야 되고, 나는 저 꼭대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사람 다 그 농토예요. 여기가 곡식을 심는 밭이 저쪽 언덕 너머까지 계속 있어야 돼서 거기 너무 멀어서 갈 수가 없어서 여기서만 이렇게 하겠습니다. 아까 옥수수밭 있고 그 트랙터로다가 그 밀밭을, 어, 긁어서 갈아엎으던 데가 저쪽 산 언덕 너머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만 저기만 해도 수백만 평 되는데, 어, 이렇게 돼 있어. 아까 쟁기 있던 데는 저 아래에 있어요. 그런데 거기도, 거기서 여기까지도 또 굉장히 멀거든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분이 다양한 곡물을 재배하는 거예요. 소목이, 밀, 옥수수, 또 저쪽에 이제 푸른 것 저것은 뭔지 모르겠네요. 그래서 한번 조금 더 가볼까? 이쪽 언덕까지 더 올라왔어요. 그런데 더 갈 수가 없겠네. 여기는 이제 또 밀, 밀을 이렇게 기르는 데고요. 그러니까 아까 이 사람 그 경작지가 천만 평이라는 거는 저쪽 한쪽에서만 봤을 때 천만 평이고, 저 앞에 저게 다 한 사람 이 사람 거네요. 여기 밭의 구조를 보니까, 그리고 이제 여기 그 푸릇푸릇한 또 이것을 이렇게 재배하고, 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정확한 평수를 내가 물어보지는 못했지만 내 경험에 의해서 이 사람의 그 농경지의 그 크기를 대충 유추해 보고, 그래서 거기까지